안녕하세요. 나브랜드 사회복지사 월간 나브랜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심리교육하는 정신보건 사회복지사 김은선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저랑 이십 분가량 나 브랜드를 세우는 전략, 그리고 제가 경험했던 것들을 좀 함께 공유할 예정인데요. 제가 목차를 준비해 봤습니다. 네, 이 두 가지 소주제를 가지고 함께 이야기를 나눌 겁니다. 첫 번째는 제가 책에 쓰지 못했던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한 나의 시작이라는 소주제를 가지고 나눌 예정이고요. 두 번째는 아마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이게 굉장히 관심이 있어서 보게 되신 것 같은데요. 사회복지사와 퍼스널 브랜딩이라는 소주제를 가지고 사회복지사로서 지금 현재 내가 나만의 브랜딩을 세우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제 경험을 바탕으로 한번 공유를 해볼 예정입니다. 첫 번째 시작입니다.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한 나의 시작. 어, 벌써 작년이에요. 제가 작년 초에 여덟 분의 선생님들과 나 브랜드 사회복지사라는 책을 출판했습니다. 이 책은 사회복지 분야에서 독립해서 나가서 나만의 일을 성실하고 진심을 다해서 하는 아홉 명의 이야기를 담은 책인데요. 출간하자마자 많은 사회복지사 선생님들께서 사랑을 해주셔서 베스트셀러까지 오른 책입니다. 그리고 저의 공저긴 하지만 첫 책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제가 나브랜드 사회복지사 책을 출판했는데요. 하고 나서 여러 번의 북 콘서트도 가졌지만 아쉬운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면 제가 진짜 왜 이 분야 그리고 정신건강 분야에 대해서 시작하게 되었는지 솔직하게 말하지 못해서였어요. 그래서 오늘 이 영상에서 최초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하는데요. 책에서는 말하지 못한 진짜 저의 시작입니다. 자, 세 가지 그림을 제가 놔뒀어요. 이 그림을 통해서 한번 추측을 잠깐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어떠세요? 하나는 술, 술인 것 같죠? 네, 소주인 것 같고요. 두 번째는 뭔가 쓰레기가 막 쌓여있는 듯한 사진입니다. 두 번째는 빛이 조금 작게 들어오는 지하인데요. 이게 책에서는 말하지 못한 저의 시작입니다. 하나씩 키워드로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심리 그리고 사회복지 영역에서 이제 활발하게 활동하게 된 계기가 이 알코올 중독 때문입니다.
저희 아버지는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술 드시는 분이었어요. 당연히 일은 안 하셨고요. 매일매일 술을 드시면서 이제 살아갔습니다. 저는 근데 태어나자마자 이런 상황에 노출되다 보니까 이게 너무나도 저는 당연한 거였습니다. 아버지가 일 안 하고 술 먹고 집은 항상 가난하고 삶은 언제나 불안하다. 이게 저의 어린 시절부터 당연한 삶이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늘 많이 들었던, 거의 매일 들었죠. 매일뿐만이겠습니까? 매 순간 들었어요. 술 먹고 와서 아버지가 저에게 늘 했던 말이 있습니다. 이건 쓰레기 같은. 항상 술 먹고 밤새도록 잠을 안 재우고 저에게 항상 그랬죠. 쓰레기 같은. 너는 태어나지 말았어야 됐고 너는 모든 일이 다 안 될 거야 라고 늘상 얘기했습니다. 그걸 제가 이십 대 초반까지 들었으니까 거진 이십 년 넘게 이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저의 시작은 지하 단칸방. 일하는 분이 없었어요, 부모님이. 그러다 보니까 집이 경제적으로 여유롭지 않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정말 빛이 조금 들어오는 지하 단칸방에서 생활하게 되었는데요. 이게 책에서는 말하지 못한 내가 이 일을 업으로 삼기 위한 시작이었습니다. 알코올 중독, 쓰레기 같은 년, 지하 단칸방. 근데 제가 앞에 말씀드린 대로 저의 일은, 저의 삶은 항상 어, 이런 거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인식을 하지 못했어요. 근데 제가 이제 스무 살이 돼서 정말 정말 어렵게 대학을 갑니다. 사회복지 특성상 학교를 가게 되면 실습이라는 걸 하게 되는데요. 저도 일 학년 때 실습을 하러 한 달 정도 광진구 소재에 있는 낮병원으로 가게 됩니다. 정말 우연한 기회에 낮병원을 가게 됐는데요. 한 달 정도 실습을 하면서 제가 가장 놀랐던 부분은 뭐였냐면 술을 많이 마시는 것도 병이다라는 거였어요. 그 당시에 실습하면서 공부를 하면서 알게 되었어요. 아, 술을 많이 마시는 것도 알코올 중독이라는 병이구나. 지금은 물론 중독이라는 용어를 쓰지 않고 알코올 의존 남용이라고 쓰지만 이십 년 전만 해도 그 중독이라는 단어를 썼기 때문에 제가 그때 처음으로 배웠어요. 이십 대 초반 어린 나이에 어 그래? 그럼 이게 병이니까 고칠 수도 있는 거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그때부터 더욱더 복지 영역에 관심을 가지고 특히 사회복지 분야 중에서 정신건강 영역에 관심을 가지게 됐습니다.
이쪽 길을 계속 뚜벅뚜벅 향해 갔는데요. 그래서 저도 정신보건센터에 근무를 하게 됐습니다. 책에 제가 차마 쓰지 못한 이유는 제가 정신보건센터에 근무를 한 지 삼 년 차 됐을 때 저희 아버지께서 저에게 어떠한 얘기를 한 적은 없으세요. 일 대일로 어떤 얘기를 전달한 적은 없으시지만 스스로 술을 끊으셨고 지금은 단주한 지 올해부터 한 십이 년 차 됐습니다. 현재는 술 문제 없이 너무나도 건강하게 살아가기 때문에 제가 알코올 중독이 이 일을 하게 된 계기가 되었지만 이미 회복된 그 과정들을 다시 한번 기록하고 싶지 않아서 책에는 남기진 않았지만 저의 시작은 이랬습니다. 근데 예전에는 사실 제가 너무 힘드니까 다른 분들이 힘든지 힘들지 않은지가 사실 눈에 들어오지 않았어요. 아마 힘듦을 경험하신 많은 분들이 그런 생각을 가지고 계셨을 텐데요. 어떻게 보면 기적적으로 저의 어려움이 해소되고 나니까 그때부터 다른 분들이 눈에 보이기 시작했어요. 아, 나랑 비슷한 상황에서 힘들어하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구나. 비슷하진 않지만 심리적으로 어려워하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구나. 라는 걸 알게 됐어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아버지의 그런 중독이 회복되고 나서 더 많은 사람들을 돕고자 하는 마음이 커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정신보건센터에 열심히 일하고 있었어요. 근데 정신보건센터 일하면서 저는 이 숫자와 마주하게 됩니다. 어떤 숫자인지 제가 공유를 해드리자면요. 이십 일, 백이십 건, 십 년입니다. 제가 정신보건센터에서 십 년 정도 있었는데요. 이 숫자는 과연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한 달 이십 일이죠. 주말을 빼야 되니까 이십 일 동안 사례관리 실적을 백이십 건, 그걸 십 년 동안 했던 저의 숫자입니다. 저희는 무조건 이걸 채워야 돼서요. 입원을 하든 신혼여행을 가든 다른 여행을 가든 무슨 일이 있어도 그 날짜가 빠져도 무조건 채워야 되는 그런 시스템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실적에 너무 압박이 심한 거예요. 특히 월말만 되면 그 스트레스는 정말 말로 표현할 수가 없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상담, 사례 관리를 해야 되겠다 보다는 실적을 그달 그달 채워야 되겠다는 생각이 너무 강해요. 그러다 보니까 저도 너무 힘들지만 이 서비스를 받고 있는 당사자분들도 굉장히 힘들었어요. 왜냐면 저는 이 백이십 건을 채우기 위해서 상담이 아니라 그저 방문만 해야 돼요. 그러니까 그분들 입장에서도 사례 관리가 아무 소용이 없는 거네 라고 여길 수 있었어요. 이걸 십 년 동안 하다 보니 점점 실적의 노예가 되는 저를 발견했어요.
분명히 아버지의 병도 회복되고 내가 이 일을 통해서 많은 보람과 그리고 사회에 어떤 기여를 하는 것 때문에 뿌듯한 마음이 있었는데 그 마음은 싹 사그라지고 점점 이 일을 스트레스 받아하고 싫어하는 저의 마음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그때 생각했던 것 같아요. 이 일을 좋아하는 마음을 지키고 싶어. 그래서 나도 그리고 대중들도 당사자분들도 이런 심리 그리고 상담 이런 것들이 도움이 될 수 있는 일을 해보고 싶다라는 마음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십 년 동안 있었던 센터를 과감하게 퇴사를 하고요. 독립해서 오 년의 도전이 시작됐습니다. 제가 총 이제 퇴사한 지는 오 년 됐는데요. 오 년, 지금 오 년이 흘렀는데 저는 이 단어로 제가 하고 있는 일의 분위기를 표현하고 싶습니다. 이게 뭐냐면 첫 번째, 월천만, 두 번째, 자유로운 시간, 세 번째, 사람들의 인정, 네 번째, 내가 하고 싶은 일을 재미있게 하는. 와, 어떠세요? 이 이야기만 들으면 나도 독립해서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많이 드실 건데요. 근데 이걸, 이 키워드를 얻기 위해선 참 쉽지 않은 과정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오늘 간단하게 소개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저는 매주 일주일에 한 번씩 만나서 공부하는 모임이 있었는데요. 그때 공부하는 친구한테 다이버의 삶에 대해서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 친구의 아버지가 다이버기 때문에 정말 있는 그대로 뭐 경험들을 많이 들었었는데요. 그 경험을 들으면서 그 생각이 들어요. 아, 내가 독립해서 나와서 브랜드를 쌓는 경우가 참 비슷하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브랜드를 쌓아가는 과정을 이 다이버의 삶에 조금 비유를 해볼까 합니다. 다이버는 초급, 중급, 프로가 있는데요. 첫 번째 초급은요, 인간의 의지로 연습만 하면 갈 수 있는 구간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경력이 쌓인 다이버들은요, 약간 기구를 차용하거나 아니면 수영법이나 잠수하는 법을 바꿔서 마시는 공기를 바꿔서 다이버를 하는 분들이 있고요. 마지막 정말 프로다, 깊이까지 들어가는 분들은 혼자가 아니라 주변의 사람들과 같이 들어가는 사람들, 즉 환경을 바꿔하는 구간에 있는 분들이 프로라고 합니다. 근데 이걸 제가 브랜드 쌓아가는 과정이랑 한번 비교를 해볼 건데요. 첫 번째입니다. 인간의 의지로 갈 수 있는 구간.
제가 처음에 독립해서 나와서 했던 게 뭐냐면요. 바로 네이버 블로그였습니다. 그때는 이제 가장 쉽게 접할 수 있는 게 네이버 블로그라는 시작을 했는데 어떤 걸 올려야 될지 몰라서 우선은 저의 일상을 막 올렸어요. 일상을 올리고 때로는 일상이 올릴 게 없다 싶으면 그냥 제가 공부했던 것들을 올리거나 책 리뷰를 올렸어요. 근데 제가 이렇게 일상 블로그를 했는데 누군가가 봤을까요? 아무도 안 봤습니다. 관심이 없어요, 저한테. 제가 정말 김태희급 연예인이 아니면 일상 올리는 거 관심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게 제가 연습했을 때 처음으로 했던 거고요. 두 번째는 제가 사회복지 학과를 나오다 보니까 정신건강을 진행할 때 상담 부분이 조금 아쉬웠습니다. 그래서 전문적으로 배워보고 싶다라는 생각에 상담심리교육대학원에 입학하게 됩니다. 세 번째는 제가 센터에 있을 때 조기 정신증 프로그램을 했었어요. 근데 그걸 일 대일 상담으로 하지 않고 프로그램을 제가 그때 기획해서 모임 형식으로 했었거든요. 생각보다 반응이 너무 좋아서 다른 센터까지도 이렇게 방문을 해서 견학을 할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나와서 생각한 게 다른 대중들도 상담받기 불편해하니까 좀 사람들이 취미 활동으로 하는 매개체를 이용해서 심리 모임을 운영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 당시에 제가 오 년 전에 했던 게 영화 모임, 독서 모임, 글쓰기 치료 이런 것들을 많이 했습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오늘의 마음이라는 기관을 만들어서 이제 합정동에 커뮤니티를 운영할 수 있는 사업체를 이끌게 되었습니다. 저의 이제 독립해서 처음 시작은 이렇게 제가 알고 있는 거, 연습했던 거 위주로 이렇게 했는데요. 어떠세요? 성공했을까요? 아닙니다. 어떻게 보면 실패라는 단어를 써도 될 것 같은데요. 실패했습니다. 앞에 얘기했던 대로 네이버 블로그는 일상을 올리니까 아무도 보지 않았고요. 그리고 대학원 입학은 괜찮았지만 심리 모임은 상담을 받는 것만큼 굉장히 허들이 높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모임이 주 운영의 컨텐츠였기 때문에 그 모임으로는 회사를 운영하는 게 쉽지가 않았습니다. 우선 사무실 비용 들고요, 인건비 들고 고정비 등등이 들기 때문에 모임비로는 회사를 운영하고 하-, 이끌어 나가는 게 쉽지 않았어요. 그러던 중 제가 이제 이걸 한 이 년 정도 했었는데 우연찮게 예전에 직장 동료가 어, 너 우리 기관에 강사가 좀 필요한데 강의 좀 해볼래? 라고 제안을 했었어요. 근데 그때까지만 해도 제가 강사가 될 거라는 생각을 전혀 하지 못하고 어, 그래? 그러면 사무실 임대료라도 내야 되니까 해볼까? 라는 단순한 마음으로 시작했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리고 참여자들도 오히려 심리 모임보다는 교육이라는 타이틀을 드니까 훨씬 더 참여율이 높았습니다. 그리고 정말 감사하게도 제가 교육했던 것들이 입소문이 나면서 점점 점점 강의 횟수가 늘어나기 시작했어요. 또 나중에는 강의료를 받아서 커뮤니티 운영하는 데 다 썼습니다. 그렇게 지내다가 아, 안 되겠다. 모든 것을 버리고 정말 대중이 원하고 내가 잘할 수 있는 것들을 해야 되겠다. 그게 이제 심리교육이라는 것을 확실하게 깨닫고 마시는 공간을 바꿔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합정동의 큰 사무실도 이제 이사를 가게 됐고요. 정말 혼자서 연구실 그리고 개인 상담을 할 수 있는 작은 사무실을 구해서 이제 교육과 상담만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하게 된 지가 올해 사 년 차인데요. 작년까지 삼 년 됐는데, 어, 정말 마케팅 비용 딱히 든 거 없이 그리고 제안서 강사 컨설팅 업체에 끼지도 않고 오로지 다이렉트라고 하더라고요. 다이렉트로 연간 이백삼십 회 이상 교육을 하게 됐고요. 그리고 복지기관뿐만이 아니라 공기업, 대기업에서까지도 강의 의뢰가 오게 되었습니다. 사실 강의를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혼자서 일 인 기업으로 일했을 때 강사업체 없이 공기업과 대기업에서 강의가 들어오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제가 예전에도 한번 시작하면서 물어봤을 때 안 된다는 말이 정말 많았어요. 하지만 모든 것을 버리고 마시는 공간을 바꾸고 하나에 집중하다 보니까 모두가 안 된다고 하지만 결국에는 됐습니다. 이제는 제가 강사 일을 한 지 이제 사 년 차가 되면서는 아, 환경을 바꿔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었어요. 왜냐하면 제가 혼자서 아무리 강의를 많이 다녀도 많은 분들한테 정신건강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기는 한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시스템에 대해서 고민을 하게 됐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꼭 교육이 아니더라도 스스로 마음을 돌볼 수 있는 교구들이 있으면 어떨까 싶어서 감정일기를 기획하고 출판해서 판매를 많이 하고 있고요. 그리고 더불어서 혼자서 쓰는 게 좀 어려울 수도 있기 때문에 작은 커뮤니티를 운영하면서 네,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대중들한테 이런 것들이 있다 그런 걸 알리기 위해서 앞에 얘기했던 대로 나브랜드 사회복지사라는 책을 출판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현재는 파트너 강사를 선정했고요. 올해는 이제 정말 교육회사, 심리교육회사로 전문적으로 나아갈 것 같습니다. 이제 진짜 환경을 바꿔서 일을 해야 되는 시기가 왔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지금 현재 제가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오늘의 마음 클럽이라고 해서 매일 자기 돌봄 인증하고 그리고 매월 온라인으로 마음 회고 모임을 하면서 조금 더 사람들이 자기 돌봄을 쉽게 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런 과정들을 경험하면서 느낀 것은 정말 브랜드가 되고 싶으면 딥 다이브 하는 사람들이 브랜드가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딥 다이브라 하면 하나를 내가 집중해서 깊이 있게 들어가는 겁니다. 다만 매 순간순간마다 나의 방향과 시선은 바꿔야 됩니다. 같은 방향과 시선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깊이 있게 들어가기 위해서 나의 방향과 시선을 꾸준히 바꾸면서, 하지만 중심은 흔들리지 않은 채로 깊게 들어가는 사람이 브랜드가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사회복지사와 퍼스널 브랜딩. 이제는 조금 더 자세히 말씀드릴 건데요. 브랜딩은 그런 겁니다. 많이들 알고 계시지만 한 분야의 전문가로 사람들에게 인식되는 것. 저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좋아하는 일을 재밌게 하기 위해서 브랜딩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 브랜딩을 하게 되면 이익이 뭐냐면 내가 하고 싶은 것을 선택해서 하고 싶고요. 그리고 딱히 누구에게 길게 설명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나의 분야, 나의 일의 분야들이 확장되는 경험을 많이 했습니다. 특히 사회복지사들은 이게 왜 필요하냐면요. 이것 때문에. 그거 아세요? 운전면허증 다음으로 많은 게 사회복지사 자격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 이런 얘기를 들었어요. 어, 옆집 엄마도 마트 직원도 내 친구도 사회복지사야. 얼마나 많은데. 이 얘기 듣고 이렇게 허탈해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그래서 사회복지사인 우리는 브랜딩이 더 필요합니다. 브랜딩을 통해서 그냥 모두가 가지고 있는 사회복지사의 하나가 아니고 나다움을 통해 남다름을 보여줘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제가 어떤 걸 했는지 세 가지를 말씀드릴 건데요. 첫 번째는 기록입니다. 기록은 혼자서 쓰는 일기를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요. 공개적으로 온라인으로 나의 발자취, 나의 커리어를 남기는 겁니다. 저는 블로그, 인스타, 현재는 유튜브도 조금씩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증명의 시대입니다. 챗 지피티가 이제 나타나면서 내가 어떤 사람이다 끊임없이 증명하지 않으면 도태되고 내가 좋아하는 일을 재밌게 할 수 없게 됩니다. 그래서 기록을 통해서 증명을 할 수 있는데요. 나에게 맞는 에스엔에스 채널이 필요하고 중요한 건 이건 쓸데없는 게 아니고요. 복귀이자 나의 포트폴리오. 때로는 어우 이렇게 에스엔에스처럼 쓸데없는 거래. 아닙니다. 내가 이 일을 즐겁고 재미있게 하려면 나의 발자취를 계속 남겨야 됩니다. 그래서 일처럼 에스엔에스도 해야 되고요. 기록을 꾸준히 남겨야 됩니다. 저는 정말 네이버 블로그 하나로 강의 의뢰가 구십 퍼센트 이상 들어오고요. 나머지 십 퍼센트는 입소문입니다. 다양한 에스엔에스가 많은데요. 뭐 나에게 맞는 에스엔에스가 가장 필요합니다. 블로그는 강사들, 모든 강사들이 가장 많이 쓰고 있고 교육 담당자들이 쉽게 검색할 수 있는 보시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하셔야 되고요. 인스타그램을 하는 이유는 꼭 복지 영역이 아니더라도 다양한 기업, 기관에 노출이 많이 되기 때문에 인스타그램도 꾸준히 하셔야 됩니다. 페이스북도 해야 되는데요. 페이스북은 특히 사회복지 영역에 계시는 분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이쪽에서 꾸준히 나의 기록을 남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은 유튜브인데요. 유튜브는 대중적으로 나의 브랜딩을 쌓기 위해서 필요하고요. 그리고 이걸 통해서 대중들도 친근감을 많이 느끼기 때문에 어, 시도하는 게 가장 필요합니다. 근데 가장 제일 쉬운 거는 네이버 블로그입니다. 두 번째 제가 했던 건 반복이에요. 딥 다이브니까 길게 깊게 가기 때문에 반복을 했었는데요. 그래서 콘텐츠를 계속 반복했습니다. 그래서 잡다하게 김밥 천국처럼 여러 주제로 하지 않고요. 오로지 저는 심리교육, 특히 감정, 소통, 심리검사 위주로만 했습니다. 내가 잘할 수 있는 거, 그리고 내가 세상에 기여할 수 있는 심리교육, 그리고 대중들이 원하는 교육이라는 요소를 합쳐서 계속 반복적으로 콘텐츠를 개발했고요. 그만큼 지속성도 있어야 되는데 지속성이 있기 위해선 진정성과 좋아하는 마음이 항상 있어야지 꾸준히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좋아하는 마음을 잊지 않으려고 했었어요. 제가 독립해서 나와서 하는 일도 이유도 이것 때문이었는데요. 어, 이게 중요한 이유는 사람은 사람의 분위기와 마음을 은연중에 전달을 받습니다. 또 내가 정말 싫어서 하는 일을 옆 사람이 보고 있으면 이미 알고요. 내가 너무너무 좋아서 즐겁게 하는 일은 옆 사람도 압니다. 또 제가 항상 강의를 마치고 이제 듣는 피드백이 뭐냐면 강사님 자체가 너무 재밌게, 너무 즐거워 보인다. 생각해 볼까요? 그러면 즐겁게 강의하는 강사님이 좋으세요? 막 인상을 쓰면서 너무너무 싫어하는데 억지로 하는 강사님이 좋으실까요? 아마 답은 이미 알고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네 좋아하는 마음을 지키기 위해서 꾸준히 또 투자, 배움에 투자를 해야 되고요. 꼭 쉬어야 됩니다. 쉬지 않고 계속 일만 한다면 좋아하는 마음이 사라지게 됩니다. 하지만 이 쉬는 것과 배움에 멈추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브랜딩, 딥 다이브가 사라집니다. 저는 이렇게 커뮤니티와 학습 모임을 꾸준히 지금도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가족들은 야, 돈 벌어가지고 공부하는데 다 쓴다 막 이런 얘기를 할 정도가 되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정말 제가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여러분들 중요한 거는 연차가 쌓는 게 아니라 시장에서 내 가치를 올리는 게 브랜딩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해야 될 걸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요. 첫 번째, 공개적으로 나를 기록하는 거, 에스엔에스 꾸준히 기록하는 거.
그리고 두 번째는 사람들한테 끊임없이 내가 잘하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잘난 척 하라는 게 아니에요. 어, 내가 잘하는 게 있으면, 아, 선생님 저 이거 잘하는데 나중에 필요한 일 있으면 불러주세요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요즘 유튜브도 연예인들 많이 하잖아요. 연예인들 이미 다 유명한데 그래도 끊임없이 자기가 뭘 잘하는지 보여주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하물며 톱스타들도 그러는데 우리는 더 열심히 내가 잘하는 걸 알려야 됩니다. 세 번째는 그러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배우고 경험해야 됩니다. 이 세 가지를 꼭 하셔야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버려야 될 것은 뭐냐면요. 조급한 마음. 내가 독립해서 또는 브랜딩을 쌓아가는 과정에서 시작하자마자 내가 원하는 성과가 나오진 않을 겁니다. 그래서 조급한 마음을 먼저 버리시고요. 최소 삼 년은 내가 나의 브랜딩을 쌓기 위한 시간이다. 시간의 세례를 내가 지금 쌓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내가 이렇게 나서서 얘기하고 기록하면 이상하게 보지 않을까라는 사람들의 시선 신경 안 써도 돼요. 생각보다 사람들은 나에게 관심이 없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워라밸을 원하시면 브랜딩을 할 수가 없습니다. 네, 세상에 공짜는 없고요. 내가 그만큼 즐겁고 재미있게 일하는 만큼 많은 책임감 그리고 끊임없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버려야 될 것은 조급한 마음, 시선, 세상에 공짜는 없다. 그러니까 끊임없이 하자 하는 마음을 품어야 된다는 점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제가 브랜딩을 쌓은 후 제가 소개하는 거를 이제 해드릴 건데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정신보건사회복지사 김은선입니다. 네, 저는 이전에 정신보건센터에서 근무했고요. 현재는 오늘의 마음 심리교육연구소를 오픈해서 대표 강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더 연간 이백삼십 회 이상 대기업 그리고 공공기관, 복지시설에서 심리교육을 강의하는 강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이 말씀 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불편한 상황, 불편한 선택이 나를 성장하게 했고요. 그리고 그것이 나만의 브랜드가 되었다. 불편한 상황, 불편한 선택이 브랜드를 쌓는 과정에서 분명히 올 건데요. 이 또한 나만의 브랜드를 쌓는 과정이라는 생각을 꼭 하시면서요. 천천히 천천히 쌓다 보면 분명히 내가 좋아하는 일을 재미있게 할 수 있을 겁니다. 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지금까지 김은선 강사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